하주옥 갈까, 버거킹 갈까, 재건냉면 갈까?
왜 주차장에서 뛰는데?
때리 아이스크림 사올게.
아니야. 불 잠깐만 켜도 될까요?
이랬는데 요리됐습니다.
모진 고통 다 당하시고 십자가에
아니, 사무엘 운전해서 내려간다. 응.
어디로 가?
직진.
아빠 어디 가? 아빠 어디 가?
뭐 먹으러 갈 건데? 하주옥 갈까, 버거킹 갈까, 재건냉면 갈까?
안 돼.
그러면 집으로 갈까?
집에 가야 돼?
아니야.
그럼.
여기 버거킹 있는데.
언니 생일 축하하라고 해.
그럼 집으로 가야 되는데?
2번 가자, 2번.
여기 닦고 있는 자리 저 앞에 23번이요. 앞에 닦고.
닦고 있는 자리 23번. 복잡한. 여기 서비스가 많아서 좋아.
너무 재밌네. 진정성 없는 사람들은 왜? 내가
여기 덜어줄까?
시켜달라고 한 것 같은데?
많은데. 배 들고 온 사람도 있어.
그래서 내 집 조용하네.
있어.
한나 건데. 수도했네.
아, 그래?
자리 가져가서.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문어 필요 없는데.
엄마, 다음에 그거 계속 볼까?
응.
얘는 면은 다 제법 건져 먹었네. 맛있네.
자, 한잔해. 한날 가자. 한날 가자. 한날 가자고. 가자고.
고구마 라떼 먹어봐야지.
화장실 가자. 화장실. 흘리는 사람아. 뭐야? 어?
잘못했어요.
왜 주차장에서 뛰노? 왜 주차장에서 뛰는데?
안전벨트 했나, 김한나?
네.
안전벨트 안 했는데 김한나 게임하느라 정신없네. 여보.
아, 그러면 안 된대.
맞다. 아이스크림. 사무엘! 뉴진스 들어줄까?
기다려봐.
보이잖아, 돼.
엄마.
티맵이 안 내준데 다 이유가 있어.
그럼 그거
사줘야 되는데.
가다 커피숍 있으면 커피 하나 사줘라, 사보야. 한나.
알았어.
한나 고구마 라떼?
모른대.
딸기 라떼.
아, 맞다. 그거지? 그거 딸기라떼 하나야.
딸기라떼 하나요. 맞다, 그거지? 여기 카페 있을 거야.
난 안 먹어. 한나는 딸기 라떼 같은 거 사줘.
한나야 뭐?
나도 필요 없어.
토마스 커피. 아빠, 말차 사줘.
말차.
네.
늦었어.
잠깐만. 여보, 딸기 라떼 같은 거 있지? 딸기는? 그거 말차는? 아. <laughs> 어. 그냥 한나 바닐라 라떼 먹을래? 달고나 라떼 먹을래?
말차.
말차 없대, 한나야.
아, 달차, 달고나.
달고나 먹는데. 응. 다른 데 가서 사는 걸로.
한나야, 롯데리아 아이스크림 사올게.
응? 아니야.
여기 말차 없어.
딴 데 가서 사, 다른 데.
롯데리아 가, 롯데리아. 어? 아빠랑 롯데리아 가자.
한나 롯데리아 아이스크림
안 돼.
그럼 그냥 갈까?
네.
가다 보면 있다.
안 돼.
라떼.
한나 가자 그냥.
네.
그냥 중립 스타벅스 가서 편하게 사와.
김은아 씨, 말차 맛있어요?
네. 네.
불 잠깐만 켜도 될까요?
네.
김은아 씨, 말차 맛있어요?
네. 네, 말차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뒤로 뒤로 봐야지 보이잖아. 빨리 뒤로 뒤로. 아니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뭐해요?
엄마의 집.
어떻게 알아? 아, 소리 가졌어요?